Blessed assurance, Jesus is mine. Oh, what a foretaste of glory divine, heir of salvation, purchased of God, born of His Spirit, washed in His blood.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은미가 보는 빛과 어둠의 세상입니다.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오늘은 자비량 교회 설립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비량이란 생활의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한다는 의미입니다. 아마도 수많은 목사님들이 자비량으로 교회를 개척하여 헌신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설립하는데 그만한 희생 없이 어떻게 생명 살리는 교회를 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교인들이여, 교회를 설립하는데 이런 희생의 뒷사연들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셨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이 교회 다니다가 마음에 안 들면 또 저 교회 다니면 되고, 이런 식으로 교회 다니는 것 아닙니다. 그래서 시작부터 교회를 잘 정해서 그렇게 교회 출석을 해야 하는 것이지요. 교회는 죽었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교회들이 이 땅의 작은 천국이 되어야 하는데, 실상 교회들이 얼마나 말이 많고 사건이 많습니까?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교회 생활을 한다고 하니까 말이 많고 사건들이 많이 생기는 것이지요. 세상에서 제일 말이 많은 곳이 시장바닥과 또 교회라는 말이 있지요. 왜 그렇습니까? 죄인들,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설립해서 약 십오, 육 년간을 자비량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이곳은 그 당시에 시골과 같았어요. 그래서 교인들이 그렇게 많지를 않았습니다. 한인들이 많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교회 부흥이 속히 되기를 그렇게 기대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는 한 영혼, 그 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리고 그 교인들의 영적인 변화와 성숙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며 교육사역으로 열심을 다했었습니다.
목사들이 후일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아무개 목사야, 세상에서 얼마나 큰 교회를 만들었느냐? 라고 물으시겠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보다도 몇 명이나 생명을 얻게 하였느냐라는 질문을 하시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요, 교인은, 교회는 교인의 숫자보다도 한 영혼 영혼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구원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것이죠. 제가 언젠가 교인들 모임에서 자비량으로 우리가 교회를 설립했던 그때의 그 사연을 잠깐 제가 간증을 했었습니다. 실상 교회 형편이 어려웠기 때문에 이런 생활이 우리의 진실한 그 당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한 교인이 어, 그 말에 시험이 들었답니다. 실상 이런 분들은요, 죄송합니다. 헌금도 제대로 하지 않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 듣기가 민망했던 것이지요. 자기 돈으로 먹고 살았으면서 무슨 교회 자비량 설립이야? 라고 하면서 자기 자랑, 자기 생색을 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비량이란 말은 스스로 생활의 모든 것을 해결한다는 의미가 있는데 설립 당시 교회의 운영과 유지를 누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교인이 몇 명밖에 없는데 재정 부족을 말하게 되면요, 교인들이 헌금 부담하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교회를 떠나고 맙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을 알리지 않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교회의 모든 운영을 자비량으로 유지하고 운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만일 누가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주님의 쓰임에 희생적으로 사역하는 목사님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교인들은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런 목사님들을 귀하게 생각해 드려야 합니다.
대부분 주의 종으로 헌신하시는 분들은 먼저 물질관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경우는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부터 고 하용조 목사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위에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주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사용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우리가 신앙교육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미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자연스럽게 자비량 헌신이 가능했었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교인들이여, 부디 헌신하신 분들을 도와드리지는 못할 망정 그런 식으로 비판하고 비하하는 것은 절대로 옳지 못한 생각이며 옳지 못한 태도입니다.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아울러 그분의 뜻을 받들어서 희생하시는 목사님들을 영적인 이해와 관심으로 영적인 배려를 해주시면 얼마나 감사하고 또 용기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직도 주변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대로, 마음이 시키는 대로 그렇게 행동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다는데 다른 교인들에게까지 불신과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아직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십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소리를 죽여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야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영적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부디 악한 생각과 부정적인 말을 버리십시오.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회개하기만 하면 그렇게 불쌍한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하나님께 회개하여 돌아온 자들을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계산은 세상적인 계산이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행사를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오늘날 주님이 오실 때까지 교회가 계속 세워지고 있는데 그 가운데 이렇게 자비량으로 희생하는 목사님들이 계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우리는 모두 함께 하늘나라 확장을 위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을 지킬 수 있도록 말입니다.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부디 정신 차리고 자신의 편견적인 생각으로 시험들지 마십시오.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권면하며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To be continued. 이 영상은 Living Water Mission of New Light에서 제공합니다. 선교에 동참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